배우 심지호가 첫눈에 반했던 아내와 결혼 전 한 차례 결별했던 현실적인 이유를 밝혔다. 지난 십삼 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동상이몽이 너는 내 운명의 심지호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드라마 학교 이로 데뷔한 심지호는 언제나 학생 같은 풋풋한 이미지지만 어느새 데뷔 이십삼 년 차이고 두 아이를 둔 결혼 구 년 차 아빠이자 남편이다. 심지호는 지난 이천십삼 년 당시 대학생원생이었던 아내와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다. 심지호는 인스타그램에 두 아이의 사진은 종종 올리지만 한 살 연하 아내의 사진만은 절대 올리지 않았다. 이유가 있었는데 아내가 수줍음이 많은 성격이었기 때문. 이날 방송에서 심지호는 아내가 다 좋은데 연예인만 아니었으면 더 좋았을 거다라고 말한다. 불편해하는 편이라고 전했다. 심지호와 아내는 원래 편하게 알고 지내던 사이였는데 심지호는 아내를 처음 만났을 때의 운명을 직감했다고 했다. 그러나 심지호는 서로가 결혼할 시기가 되었을 때 이별을 했다고 해 놀라움을 줬다. 심지호는 저는 결혼을 하고 싶었는데 조금 더 일을 해서 어느 정도 갖춰서 결혼을 하고 싶었다. 그래서 당시 여자친구에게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는데 미안하다. 지금 당장은 결혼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라고 말했다라고 설명했다. 김구라는 십 년 전이면 이십 대 후반이고 삼십 대 초반이니 한창 일할 나이라고 생각했던 것이라며 심지호를 옹호했다. 반면 김숙은 그게 참 거다라고 했고 이지혜 또한 여자 입장에서는 되게 서운할 것. 그만큼 나를 사랑하지 않구나 싶다라고 말했다. 그리고 일 년 뒤 혼자 떠난 파리 여행에서 심지호는 아내에 대한 사랑을 문득 깨닫고 전화를 걸어 재회하게 됐다고 설명했다. 이에 이지혜는 뒤늦게 찐사랑이라고 깨달은 것이라고 말했다. 실제 심지호 아내는 심지호의 전화로 마음을 돌렸다고 한다. 도혜민 에디터, 하이민, 두의 퍼프포스트, 케야.